썸을 타는 중에 정말 괜찮은 남자를 만났다고 생각했고 서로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했는데 저번 주 두 번째 데이트를 제대로 하고 난 이후부터 상대의 분위기가 극도로 변했습니다. 연락도 이제 막 4시간 있다 단답 툭 하고 자다 일어났다거나 바빴다거나 친구가 갑자기 찾아왔다 계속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연락을 막 몇 시간에 한 통씩 해요. 이 남자의 심리를 꼭 좀 알려주세요. 이런 사연은 제가 생각보다 자주 받아요. 다 스토리가 조금씩은 다르긴 한데 맥락은 같아요. 내가 알 수 없는 이유로 그냥 연락텀이 길어진 거죠, 갑자기. 이게 팍팍 느껴지는 겁니다. 사실 이 주제는 남자 여자 할 거 없이 다 똑같아요. 물론 제가 그 연애를 한 반대쪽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완벽하게 그 사람의 심리를 추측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나에 대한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지점들이 있는 거예요. 아님 본인 열정이 그렇게 생기지 않거나. 이게 진짜 거의 확실합니다. 그리고 혼자 마음속으로 정리를 해버린 경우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남자의 심리를 예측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. 그건 멘탈만 더 터져요. 그리고 그 생각을 하면 할수록 감정 소모는 증폭될 거예요. 왜냐면 답을 계속 생각해봐도 나는 모르는 영역이고 답이 안 나올 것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 남자가 왜 그럴까? 지금 이걸 판단하시지 말고 이 인간과 계속 관계를 이어가려고 내가 노력하면 어떤 결과가 생길지를 더 많이 더 깊게 생각을 해보세요. 이게 답에 가깝습니다. 깊게 생각해본다면 이런 게 나오겠죠. 나는 아무 이유가 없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상대 입장에서는 그게 아무 이유 없이 저럴까요? 아니겠죠. 그럼 성향에 따라 좀 더 신사적으로 나를 대할 수도 있지만 그냥 연락을 끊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. 거기서 내가 집요하게 한번 왜 그러는지 이유라도 말해달라. 뭐 물어본다고 쳐보죠. 99% 나를 지멋대로 평가한 엄청 상처 주는 말을 내뱉을 겁니다. 왜냐면 만남의 기간이 짧았다는 건 나를 아주 단편적인 것만 보고 평가하는 거거든요. 근데 거기서도 지가 느낀 단점만 뽑아서 나를 지적할 테니까 그게 상처를 안 받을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럼 이 관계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저 구석에 그냥 밀어놔야 됩니다. 그리고 구석에 밀어놨는데 얼마 안 돼서 나한테 다시 수그리면서 연락이 온다? 이러면 잠깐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근데 막 몇 달이 지나고 뭐 1년이 지나고 연락이 온다? 그건 되게 뻔뻔한 경우일 확률도 높고 이미 나는 시간이 지나서 괜찮은데 갑자기 연락 오니까 성질만 나겠죠. 그래서 구석에 밀어놓고 일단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. 거기서 연락 안 오면 땡! 마음 정리를 하시고 짧은 기간 내에 연락 와서 사과하는 뉘앙스를 풍긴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고 좀 더 시간 지나서 뻔뻔하게 연락이 오면 이미 내가 짜증나 있는 상황이라서 어차피 내가 연락하기 싫을 거예요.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이걸 인생사로 이해를 해보셔도 쉬워요. 예를 들어 만약 질문 주신 분이 뭐 새해 계획을 세웠다고 쳐보죠. 그 계획이 잘 이루어지고 완벽하게 행해지는 경우가 많을까요?
잘 없을 거예요. 근데 새해에는 계획을 기분 좋게 막 짰겠죠. 그게 계획을 짜는 것이 가진 함정이에요. 제 말은 그래서 계획 같은 거 필요 없다, 짜지 마라, 이 말이 아니에요. 너무 안일하게 짠 계획일수록, 너무 좋은 것만 바라보고 짜는 계획일수록 쉽게 무너진다는 것을 지적하는 거예요. 그런 계획일수록 어차피 내가 잠시 바짝하다가 그 계획은 그냥 무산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연애에서도 이걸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계획을 짤 때 성공률이 더 높아지려면 두려움의 대상도 정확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내가 이 계획을 미루고 대충 처리했을 때 몇 년 뒤에 더 안 좋은 방향으로 내 인생이 가고 있다거나 더 자존감 떨어진 내 모습, 맨날 계획을 짜든 안 짜든 다 무산되고 펑펑 놀고 있는 내 모습, 이런 걸 생각해보면 더 우울해질 거예요. 그래서 잠깐 귀찮고 두렵고 무섭다고 해서 그걸 회피한다면 더 큰 두려움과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죠. 근데 그걸 인식하는 건 중요합니다. 연애도 똑같아요. 내가 그 인간과 행복할 것만 생각하고 대충 생각하고 있으면 그저 좋은 사람이라고 판단해버린다면 머리로 깊게 자기 사상을 정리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보편적으로는 그 인간이 순간순간 하는 행동에 더 많이 꽂혀버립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그 인간의 심리를 파악하고 싶어지죠. 답이 없는 사람인데도 솔직히 까놓고 말해가지고 그 인간이 내가 어떤 행동을 잘한다고 해서 변할까요? 확률은 낮아요. 그럼 결국 나중에 계획이 무산돼서 자존감이 떨어지고 새로운 두려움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과 똑같이 내가 그 이상한 인간한테 시간 낭비하다가 자존감이 다 떨어질 겁니다. 그래서 그런 타입한테는 그냥 웬만해선 본인이 도망을 치셔야 돼요. 지멋대로 나를 빨리 판단해서 나 싫어하는 티를 팍팍 내는데 내가 거기서 그 사람한테 노력을 바쳐줘서 관계를 회복한다? 더 멋대로 평가당해요. 그리고 관계 회복도 안 되죠. 그건 진짜 인연이 아닌 거라 생각을 해야 돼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